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1면에 있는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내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베드로는 교회 리더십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자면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와 같은 장로들에게 베드로가 권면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뒷부분에는 장로들 밑에서 가르침을 받고 있는 성도들을 젊은이들로 가리키면서 말씀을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시작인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아멘. 베드로는 교회 장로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자신도 함께 장로된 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도였기 때문에 자신의 권위를 더 나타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도 교회에서 직분을 맡은 그저 장로 중에 하나라고 표현하면서 지금 다른 교회 장로들과 그리고 베드로 자신이 동일한 직분을 맡은 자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동일한 직분을 맡았다는 것은 베드로가 교회들을 섬기는 것처럼 여러 교회 장로들도 자신의 자리, 그 권위의 자리가 사도들이 보여준 그 본을 따라서 섬겨야 할 자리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리더들에게 두 가지를 기억시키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고 나타날 영광에 참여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실은 고난투성이지만 장차 미래에는 주님의 영광이 함께 하실 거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어렵고 힘들고 보잘것이 없지만 주님의 나라에 가면 이와 비교가 되지 않는 큰 상급을 주실 것이고 그때에 거룩한 재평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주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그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상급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교회 장로들의 그리고 교회 리더들의 기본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자발적으로 교회를 섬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한 세상의 이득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모본과 헌신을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을 보면 목자장이 다시 오실 때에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목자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자신들을 위해 수고했던 그리고 이 땅에서 자신을 위해 모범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을 결코 시들지 아니하는 상급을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예수님의 좁은 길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한 이유가 있는 것은 이 세상의 끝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끝이 전부가 아닌 것을 믿음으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뒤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상급과 면류관이 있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교회를 섬기는 모든 자들에게 요구하는 하늘의 명령이자 의무라고 베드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반부인 5절과 7절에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베드로는 이번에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말을 하면서 그들을 젊은 자들이라고 청하고 있습니다. 굳이 교회 성도들이라 할 수도 있고 또한 다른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젊은 자들이라고 쓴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들은 장로들 밑에서 가르침을 받고 있지만 지금은 젊고 하지만 앞으로 교회의 사명을 장로들을 대신해서 감당해야 될 미래 세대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자라는 표시에는 바로 아직 지금 당장보다는 미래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될 그리고 자라나고 있는 그런 세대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이들에게 있어서 베드로는 특별한 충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쓰실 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높여주실 때까지 참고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는 장로들에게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하늘의 상급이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반면 오늘 젊은이들에게는 지금은 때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시고 높여주실 때를 기다리는 것이 지혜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으로 적용되는 하나님의 시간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젊은 자들에게 동시 겸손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거나 교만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묵묵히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때가 있으리라고 베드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쉽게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있고, 그리고 지금의 모습이 그리고 지금의 상황이 변하지 않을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의 역사가 보여주듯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고 지금은 부족한 것 같지만 또 시간이 지나기 마련이고, 그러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손의 역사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고, 그리고 괜히 교회의 분란과 교회에서 큰 목소리를 내지 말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방법은 묵묵히 기다리고 참고 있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때가 왔을 때에 그것들 가운데에 자신의 뜻을 실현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서의 염려는 세상의 염려가 아니라 신앙적인 고민과 그리고 신앙생활의 모든 염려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 가운데에 교회를 향한 염려와 고민을 우리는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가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그리고 어떻게 하면 교회가 사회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염려가 모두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 모든 염려마저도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교회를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잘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대로 세상을 주관하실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말하는 그런 미래의 결말을 보자면 열린 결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닫힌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입니다. 그리는 그곳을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우리가 불안하다고 해서 세상의 흐름과 문명이 쉽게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미래 흐름 가운데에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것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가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베드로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교회의 구성원들에게 구체적인 지침이나 행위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서의 가져야 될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행위는 점차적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행위는 사람들이 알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첫 마음, 그때 하나님을 처음 만난 그 순수한 마음은 오랫동안 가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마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첫사랑과 주님 앞에 사명과 직분을 처음 받았을 때에 마음속에 있던 첫 다짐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마음가짐으로 교회 사역을 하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리고 이 교회를 향한 첫 마음을 다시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베드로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자세를, 우리의 생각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이 전부인 양 살아갑니다. 교회에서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베드로의 말씀을 보면 세상은 계속해서 시간은 흘러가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자신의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며 또한 나의 때가 지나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할 때를 기다리는 것이 교회를 살아가는, 교회에서 살아가는, 그리고 교회와 세상을 섬기는 그런 성도의 직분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에 해가 되지 않고 이 땅과 그리고 이 교회에서 덕을 끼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각자의 위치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첫 마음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